아니야, 얘나, 얘나 그렇게 먹지 않아.
아, 그렇게 하지 않아.
아, 아니야.
다 까고 얼른 까, 얘나.
까, 까. <laughs> 유나가 간 거야, 이거 다?
응. 유나도 잘 까지?
응. 따따띠. 뚜, 따따따.
어, 귤 껍질 깠어? 부지런히 까.
<laughs> 유나가 더 웃겨.
음,
다 까서 먹어, 얘나. 다 까서.
해요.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그렇게 하면은 귤즙이 줄줄줄 흘러서 옷에 다 묻어.
음, 다 까, 얘나.
뚜뚜뚜, 뚜다. 뚜뚜, 뚜다.
응, 줄줄줄 흘러.
<laughs> 뚜뚜, 뚜다. 띠, 야야, 누워. 아유. 왜? 음, 뚜뚜뚜, 뚜, 뚜.
응, 귤 껍질.
왜 유나 이거 잘 까지?
응, 연습하고 있어, 귤 까는 거.
해줄까? 응.
음, 유나가 해볼게, 그래.
아버지.
아니, 껍질 다 까고 먹어야지.
어, 나 그거 한 입 먹어보고 싶다.
뭐?
치즈. 엄마 입 안 된대.
얘나 조심, 조심, 조심. 껍질, 껍질.
응. 김유나, 너 그래서 오늘 안에 먹을 수 있겠어?
어.
언니 응원해줘, 그래.
누누누누. 유나 잘한다. 유나 잘한다. 유나 잘한다. 유나 잘한다. 유나 잘한다. 유나 잘한다.
둘.
유. 둘. 안 해줘, 엄마.
아,
엄마 있어?
입술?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, 입술, 이빨로. 응?
<laughs>
아, 껍질 다 까고 먹어야지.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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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, no야. 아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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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누누누.
응.
눈,
응, 귤.
눈, 눈,
귤이 왜 무서워? 귤 좋아하면서. No.
아,
껍질 까야지.
아, 아,
No.
음,
도와줄까? 도와줘?
음,
아니, 혼자 해볼래.
못해.
유나가 혼자 해볼래?
예.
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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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엄마 혓바닥 아파.
혓바닥 아파? 하나씩 떼서 먹지 그랬어.
따! 따! 야.
언니한테 껍질 줬어?
유나가 다 보여줘, 이건 그. 네, 싫어. 네가 다 맞아. 네가 다 맞아. 네가 다 맞아. 네가 다 맞아요.